어떻게 하면 진짜 잘 살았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? 어떻게 해야지 내가 사람들한테 좋은 사람으로 남을 수 있어요? 라는 말이에요. 요즘 어느 우리 집에 오는 이십 대, 삼십 대 애들한테 상담식으로 제일 많은 이야기를 해주는 게 그런 얘기야. 반대로 물어볼게요. 돈이 많으면 잘 산 거예요? 건강하고 막 남친이 있다고 해서 잘 사는 거예요? 그 사람이 내 사람이야? 평생 간다는 보장이 없을 텐데? 결혼을 해도 평생 못 가요. 진짜 잘 살았다는 건 뭐냐면요, 돈이 많아서 사람이 많아서가 아니고 내가 현재 하는 일에 만족했을 때 잘 산다고 생각해요, 나는.
선생님, 어, 그 인생을 잘 산다는 건 뭘까요, 선생님?
좋은 질문이네. 난 실은 그런 질문이 실은 좋아요. 음. 점은 진짜 어려우니까 힘드니까 잘 살고 싶어요. 어떻게 하면 잘 살아요? 잘 살아요? 언제 돈이 들어와요? 어떻게 해야지 사는 게 바뀌어요? 라고 물어보는 게 점이에요.
네,
근데 생각해 봅시다. 나도 내 나름대로 연금하다고 소문이 났어.
네,
대체 얼마나 잘 차지 그 사람이 그 순간 그 찰나를 내가 잡아줄 수 있을까요? 천만 분의 일, 십만 분의 일이에요.
음,
만약에 내가 실장님 거 잡아줬어. 실장님 할 수 있을까요?
못하죠.
그러죠. 내가 주위 사람들한테 코로나 오기 전에 유튜브를 찍어서 홍보를 해라, 광고를 한번 해봐라, 다른 쪽으로 영업을 한번 해봐라 했는데 그 많은 사람 중에 몇 사람이나 들었을까요? 한 세 사람? 그 세 사람은 지금 코로나가 왔는데도 대박 났어요. 진짜로. 근데 나머지는 이지사 후발주자로 막 움직여. 그거인 것처럼 평상시에도 이 사람이 습관처럼 성공을 할 수 있는 습관처럼 몸에 배는 습관을 나는 실은 원해요. 그래서 나는 그냥 타이밍만 맞춰주고 싶어. 예를 들어 실장님 내년에 운 좋아. 내년에 미친 듯이 움직여.
감사합니다.
실장님 내후년에는 안 좋아. 조심해. 자중해. 사람한테 말끝을 흐르지, 흐르지 말고 조금 딱 부러져 이렇게 해명을 하거나 마무리를 잘 지어. 그래야지 실장님이 구설도 안 나고 뭣도 안 나. 이렇게 해드리고 싶은데 사람들은 와서 당장 내일 어떻게 하면 뭐가 이 말을 듣고 싶어라고 해요. 근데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어떻게 하면 진짜 잘 살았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? 어떻게 해야지 내가 사람들한테 조금 포근하고 따뜻하고 좋은 사람으로 남을 수 있어요? 라는 말이에요. 요즘 어느 우리 집에 오는 이십 대, 삼십 대 애들한테 상담식으로 제일 많은 이야기를 해주는 게 그런 얘기야. 잘 산다는 건 반대로 물어볼게요. 돈이 많으면 잘 산 거예요?
돈이 많으면 아무래도 잘 살 확률은 되겠지만, 음,
베이스는 되죠. 가가 주는 안 돼요. 그럼 반대로 건강하고 막 남친이 있다고 해서 잘 사는 거예요? 그 사람이 내 사람이야? 평생 간다는 보장이 없을 텐데?
음,
결혼을 해도 평생 못 가요. 아니 정말 죽을 듯이 좋아하고 연애해서 살았는데 결혼하고 애 낳고 사는 게 퍽퍽하고 힘드니까 아 서로 성격, 성격 탓에 못 살겠대. 이혼해요. 돈이 많다고 행복해요? 각방 써요. 요즘에 돈이 많으면. 왜? 터치하지 마라. 내 시간 갖고 싶다고들 하세요. 돈이 많다고 행복하지 않아. 진짜 잘 살았다는 건 뭐냐면요, 돈이 많아서 사람이 많아서가 아니고 내가 현재 하는 일에 만족했을 때 잘 산다고 생각해요, 나는.
남들 다 물어봐. 이 산골 촌에서 선생님 왜 사냐? 그냥 시내에 조그마한 상가 건물 하나에서 삼 층에 살면 병원도 가깝고 야식도 시켜 먹을 수 있고 사람들도 왔다 갔다 하기 편할 텐데 왜 굳이? 난 이게 행복하고 조, 좋아요. 이게 내 입장에선 잘 사는 거예요.
그러니까 사람마다 누구나 그 기준은 다 다르잖아요.
그죠?
선생님은 이런 이제 조용한 곳에서 거주하시면서 이게 신당을 모시는 게 가장 행복하신 거고.
음. 그죠? 내 기준이니까. 실장님 입장에서는 연애도 잘 되고 여기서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게 진짜 잘 사는 기준일 거예요.
음, 그렇죠.
그 기준이 돼야 그게 행복이 옵션으로 따라와요. 오늘 행복하지 않아. 실장님이 서울서 여기까지 내려왔어. 아, 정말 징그러 죽겠네. 이 마음으로 오면 행복이 아니여. 잘 사는 기준이 아니여.
아,
내가 이렇게 해서 열심히 해서 진짜 피곤하지만 이 피곤함을 감수한 대신에 옵션이라는 월급이 통장에 꽂힐 것이고, 그걸 꽂힘으로써 그게 갖고 내가 집을 내년에 몇 년 후에 몇 평으로 늘릴 것이고 그 계획을 잡을 수 있는 거니까. 내가 행복하다는 잘 산다는 기준의 일부분이지 전부는 아니라는 거야. 돈으로 중심이 아니고 사람도 중심이 아니고 다 내가 지금 현재 있는 이 상황이 우리 밥상처럼 바란스가 맞아야 돼요. 밥을 잘 먹었다는 기준이 뭐죠?
그냥 내 만족한 것만큼 먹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?
오늘 내가 먹고 싶은 음식, 내가 오늘 매콤한 이렇게 비가 오고 태풍 오고 난리 쳐서 어제 매콤한 아구찜 먹고 싶어. 아구찜 잘하는 집 가서 아구찜만 잘 먹었다 해서 밥 잘 먹었다는 소리 안 해요. 밥도 꼬실꼬실하니 잘 나와야 되고 밑반찬도 좋아야 되고 거기서 곁들여서 나오는 음식도 잘 나와야 아, 오늘 아구찜 잘 먹었다. 내가 잘 살았던 기준도 그거예요. 근데 내가 맨날 아구찜만 먹진 않잖아. 내일은 해물탕 먹고 싶을 수 있어. 그럼 또 해물탕 맛집 찾아가잖아요. 사람의 잘 살았다는 기준은 바뀔 수는 있지만 주는 바뀌지 않아. 잘 먹었다는 주는 음식이고 내가 잘 살았다는 주는 내가 만족하는 거.
음,
내가 누군가를 뒷바라지를 미친 듯이 잠도 안 자고 안 먹고 했어. 그 친구가 잘 됐어. 그러면 나는 잘 살았다는 기준이에요.
자기 만족이다.
그죠? 그냥 의무적으로 하느냐 당연시하게 여기면서 감사하게 하느냐 차이는 있겠죠.